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우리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해서 항상 감사함을 고백하면서도 자연스레 기도가 필요 없을 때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 상황이 계속되다 보면 기도할 때의 삶과 기도하지 않을 때의 삶이 다른 사람이 됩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소소한 마음의 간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를 하길 원합니다. 피아비전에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함께 찬양합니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 받으소서. 주님 받으소서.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은 사사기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그의 팔 위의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되었던 손에서 떨어진지라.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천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음이여 나귀의 턱뼈로 내가 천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그가 말을 마치고 턱뼈를 자기 손에서 내던지고 그곳을 라맛 레히라 이름하였더라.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종의 손을 통하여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내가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뜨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그러므로 그 샘 이름을 엔학고레라 불렀으며 그 샘이 오늘까지 레히에 있더라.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삼손은 레히에서 블레셋 군사들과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삼손은 나귀 턱뼈로 천명을 죽였다고 노래하며 그곳을 라마 레히라고 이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삼손과 함께하였지만 삼손의 노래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없습니다. 승리에 도취된 삼손에게 시험이 주어졌습니다. 그 시험은 갈증이었습니다. 자만에 빠진 삼손은 죽음 앞에서 여호와를 찾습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을 죽음에서 구해주실 것을 간청하였지요. 목마른 삼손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큰 구원을 고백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놀랍게도 삼손의 부르짖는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레히의 한 우묵한 곳을 터뜨렸습니다. 삼손은 솟아오르는 물을 마시고 정신을 차리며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부르짖는 자의 샘이란 뜻인 엔학고레라고 그 샘의 이름을 지었습니다.
더 깊은 성찰을 위한 질문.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큰 승리를 이루었지만 하나님께 찬양하지 않았던 삼손과 같이 우리가 이룬 성과를 자랑하고 있지 않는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손에 들린 떡만 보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는 좋은 순간이나 어려운 순간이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그분께 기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간절히 부르짖으면 응답하여 주시는 삼손의 부르짖는 엔학고레의 기도를 기억합시다. 한 줄 기도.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삼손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